내가 이번에 얼마나 문화예술 비용을 절약했을까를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일 년에 이백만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을 절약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. 음, 어떤 것을 좀 어필하면 서평단이 잘 뽑히는지 여러분들도 꼭 이십만 원을 겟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책 먹는 버섯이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일 년 동안 문화예술 비용을 이백만 원 절약한 팁을 같이 공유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내가 이번에 얼마나 문화예술 비용을 절약했을까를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거의 일 년에 이백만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을 절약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. 저는 스무 살 때부터 거의 한 오 년 가까이 이런 방식들로 정말 많은 문화예술을 누리는 한편 돈은 많이 절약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예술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제 꿈이 소설을 쓰는 것이기도 하다 보니까 책을 사는 일이랄지 영화나 연극, 뭐 전시 같은 걸 보러 가는 것에 돈을 아끼면 그건 자기 개발에 돈을 아끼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. 어, 좀 주기적으로 저에게 영감을 주는 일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금 느끼는 요즘입니다. 음, 제가 지금 드리는 세 가지 팁을 받아가시고 특히 사회초년생분들 절약하면서 문화예술 즐기시길 바랄게요. 첫 번째 팁은요, 서평단 신청입니다. 저는 이렇게 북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무상으로 도서를 지원해주시는 출판사 관계자님들도 많지만 꼭 읽고 싶은 책은 서평단이 뜨는 즉시 제가 직접 신청해서 책을 받아 읽고 있어요. 서평단을 신청하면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궁금하셨죠? 제가 며칠 전에 서평단 신청해서 받은 책이 이 책이에요. 김사과 작가의 하이라이프라고 하는 책인데 당첨이 되면 어떤 문자가 오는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김사과 소설집 하이라이프 서평단에 당첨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음, 서평단 활동 방법, 도서를 받고 온라인 서점 한 곳, 그리고 개인 에스엔에스 한 곳에 리뷰를 남겨주세요. 두 번째, 등록한 후기를 이 아래 유알엘에 제출을 하면 끝입니다. 너무너무 간단하죠. 이 서평단을 신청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은 딱 한 가지로 보입니다. 개인 에스엔에스가 있으면 돼요. 트위터, 블로그, 뭐 Instagram, 저처럼 이런 유튜브 같은 것이 되겠죠? 이렇게 개인 에스엔에스만 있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충분히 서평단을 신청할 수 있어요. 신청을 받는 인원도 거의 오십 명에서 백 명 가까이를 뽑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서평단으로 받은 도서가 일 년에 거의 한 삼십 권, 사십 권 가까이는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블로그 체험단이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제공받은 음식을 무상으로 먹고 그것에 대한 포스팅을 하듯이 책을 무상으로 받고 이 책을 읽은 후기에 대한 포스팅을 하는 거죠. 그 내용이 엄청 막 전문가처럼 대단할 필요는 없어요. 제가 주로 쓰는 방식은 이 도서의 작가 소개, 그리고 어, 전체적인 줄거리 소개, 그리고 서평, 그런 것들을 좀 짤막하게 하지만 뭔가 어, 대단해 보이게 <laughs> 남기는 편입니다. 여러분들 다 아시죠? 블로그를 좀 대단해 보이게 쓰는 방식. 뭔가 글이 대단하진 않다고 하더라도 그 형식이 좀 괜찮아 보이면 대단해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서평단을 어디에서 신청을 하는지. Instagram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, 창비, 위즈덤하우스 같은 경우에서는 Instagram으로 서평단에 대한 홍보를 많이 하세요. 다산북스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가 잘 되어 있어서 블로그로 서평단 모집을 많이 하십니다. 예스이십사 리뷰어 클럽이라고 하시는 걸 알고 계셨나요? 저는 여기에서 또 서평할 도서를 많이 찾는 편인데요. 이렇게 예스이십사 리뷰어 클럽에 들어오시면 서평단 모집 도서가 굉장히 많죠. 사실 제 취향의 도서들이 많진 않아서 사막에서 보물찾기처럼 어, 열심히 이렇게 뒤지다가 제가 원하는 책이 나오면 이렇게 신청하기를 누르면 굉장히 간편하게 댓글로 이렇게 남기면 돼요. 이렇게 댓글로 어, 신청을 원합니다. 뭐 꼭 필요하고 읽고 싶은 책이라서 신청합니다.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단순하게 댓글을 남겨도 뽑아주시더라고요. 어, 마지막으로 창비의 스위치라고 하는 페이지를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. 이 창비 스위치 페이지에는 굉장히 다양한 이벤트들, 뭐 북토크나 이런 것들 관련해서 정보가 많이 올라오고요. 뭐 행사 같은 것들, 그런 정보가 많이 올라와서 전 창비 스위치를 많이 들어가 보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서평단을 뽑는 것도 창비 스위치에서 많이 홍보를 하세요. 그래서 여기에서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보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네 가지 루트로 서평단을 확인하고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어떤 것을 좀 어필하면 서평단이 잘 뽑히는지에 대해서도 좀 궁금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. 에스엔에스, 온라인 서점에다가 책에 대한 리뷰를 등록해서 이것이 홍보 효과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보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글을 잘 쓰는 사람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 책 자체 그리고 작가 자체에 애정이 있는 사람을 뽑을 확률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. 이 책에 대한 서평단을 신청할 때는 제가 뭐 김사과 작가의 이전 작품들 영부터 시작해서 더 나쁜 쪽으로 등등 정말 많은 작품들을 읽어왔고 김사과 작가의 굉장한 팬이다. 그래서 이번 신작 소설을 정말 손꼽아 기다려왔고 이 소설집에 수록되어 있는 땡땡 소설을 읽고 큰 감명을 받아 책의 홍보 활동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영광일 것 같다. 이런 식으로 좀 작가에 대한 애정과 이걸 함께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많이 표출을 합니다. 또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서평단 리뷰를 남기는 거를 플러스 알파로 해서 내가 조금 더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어필을 좀 해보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 어, 저는 릴스를 Instagram에 함께 업로드를 해서 이 소설을 홍보할 수 있습니다 라든지, 대단할 필요는 없지만 뭔가 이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이 도서의 리뷰를 잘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걸 어필하는 방식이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. 같이 거창한 것을 할 필요는 전혀 전혀 없습니다. 어떤 책을 단순히 무상으로 제공받았다고 해서 이것에 대해 영상을 만들 만큼 그만큼의 노력을 들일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. 두 번째 방식은요.
아트인사이트 에디터 활동입니다. 여러분들 문화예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트인사이트라고 하는 사이트를 꽤 많이 아실 것 같아요. 꽤나 전문적이고 좋은 컨텐츠들, 문화예술에 대한 컨텐츠들이 많이 올라오는 웹사이트입니다. 어, 이 웹사이트에서는 이월과 시월, 일 년에 두 번 아트인사이트 에디터라는 것을 모집을 해요. 한 번 모집을 할 때 약 스무 명 가까이를 모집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. 지원 사유부터 자기소개까지 조금은 작성을 해야 되는 귀찮은 일들이 있긴 합니다. 그렇지만 여기에 당첨이 된다라고 하시면 문화 혜택의 황금기를 <laughs> 맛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저는 이 아트인사이트 에디터 활동을 약 이 년에서 삼 년 가까이를 했었습니다. 여기에서 하는 활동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자신이 본 컨텐츠에 대한 리뷰와 에디팅을 하는 활동이 있고요. 두 번째는 무료로 본 컨텐츠, 이것에 대한 리뷰를 작성하는 그런 활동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. 꼭 해야 되는 것은 이 에디팅 활동인데요. 이건 한 달에 한 번인가? 이 주에 한 번인가를 꼭 올렸어야 했어요. 근데 막 분량이 많이 길어야 한다거나 내용이 완전히 전문적이어야 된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왜냐면 무료로 제공하는 글이기 때문에 막 그 정도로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이 에디팅을 잘 하면은 어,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이 리뷰 활동이에요. 이 아트인사이트에서 이번 달에는 이런 이런 예술 리뷰 활동이 있는데 어떤 걸 좀 해보시겠어요? 이러면서 막 정보를 보내주세요. 전시도 있고 뮤지컬도 있고 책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이 있으니까 이 중에 원하는 걸 리뷰하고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여기에서 무료로 본 연극, 뭐 영화 등등을 다 따져보니까 거의 삼십 개 가까이가 되더라고요. 이것들의 금액을 하나에 삼만 원이라고만 쳐, 치더라도 거의 구십만 원 가까이의 문화예술 비용을 절약한 꼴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이월, 시월 이렇게 두 번 뽑고 있어요. 이미 이월 달에 신청 기한은 지났지만 시월 달에 또 아트인사이트 에디터를 뽑거든요. 여러분들 기회가 되신다면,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 꼭꼭 한번 도전을 해보시길 바랄게요. 세 번째, 여러분들 이건 정말 많은, 많은 분들이 알고 이미 알고 계실 것 같기는 해요. 바로바로 서울시 청년문화패스입니다. 이 서울시 청년문화패스는 서울시 거주하는 청년들 십구 세에서 이십이 세까지의 청년들에게 어, 연극, 뭐 클래식, 발레, 뮤지컬, 국악, 전시 이런 그런 문화예술 혜택을 이십만 원이나 지원을 하는 사업이에요. 여러분들 이십만 원은 일 년에 너무너무 큰 금액입니다. 물론 십구 세에서 이십이 세 안에 드는 청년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처럼 이십이 세를 훌쩍 넘어본, 넘은 청년들은 아쉬운 눈물을 흘려야만 하지만 십구 세에서 이십이 세 안에 드는 서울시 청년분들께서는 무조건 무조건 꼭 이 이십만 원을 일 년에 겟하셔서 여러 가지 문화예술 혜택을 꼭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이 선정되는 기준이 굉장히 낮고요. 이걸 사용할 수 있는 방식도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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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편합니다. 꼭 이것을 신청을 해주세요.
네, 이렇게 세 가지의 방식으로 저는 일 년에 약 이백만 원 가까이의 문화예술 비용을 절약을 해왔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도 여건이 되신다면, 상황이 되신다면 이런 방식들을 활용해서 책이든 공연이든 뭐 여러 가지 예술, 문화예술을 조금 더 편안하고 저렴하게 즐기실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저는 책 먹는 버섯이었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버섯책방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